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커피 저희 것도 시켜놓으셨네요.
네, 제가 이렇게 센스 있게 시켜놨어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너무 좋죠, 분위기. 다들 잘 지내셨나요?
네네. 오, 저희 뭐 엊그제 만났는데 또 이렇게 안부 인사를 하려니 좀 어색한 것도 같아요.
요즘 우리가 가족보다 더 자주 보는 사이죠.
맞아요. 가족만큼 더 친한 사이가 됐는데요. 그만큼 저희가 힐스테이트가 잘 나가니까 또 이렇게 모인 거 아니겠습니까? 저 이렇게 오랜만에 좀 분위기 있는 카페 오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 새롭네요. 어떠세요?
네, 오랜만에 좀 여유로운 시간이 느껴지네요. 이, 여기가 다산 신도시에서 제일 예쁜 카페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맞아요. 저도 그렇다고 들었는데 핫한 카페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지난 미팅에서 추 기자님 아니죠? 추 도사님이 힐스테이트 지금 디포레가 대박이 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진짜 대박이 났죠?
네, 맞습니다. 지난 시월에 오피스텔 청약에 이천사백삼 건이 몰렸어요.
오.
그래서 단기간에 백 퍼센트 모든 계약이 완료되면서 완판으로 마무리됐죠.
와, 완판이요. 근데 저도 들었는데 그뿐만이 아니라요. 최대 경쟁률이 무려 오십 점 오 대 일을 기록을 했습니다. 박수 한번 칠까요? 대박이 났습니다.
우리 추도사가 사짜가 아니었구만.
아니었구만. 네, 이제 믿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조성되는 상업시설 힐스에비뉴 지금 디포레가 오픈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직접 둘러보기 위해서 이렇게 모였죠.
네, 그때 많은 입지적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 현장을 오늘 확인해 볼 수 있는 시간이겠네요.
네, 상업시설도 생기면 정말 핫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런 예쁜 카페들도 더 많이 생길 거잖아요.
훨씬 더 많이 생길 것 같은데요. 또 다양한 tenant들이 입점하게 될 테니까요. 저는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또 요즘에 소비자들뿐만 아니라 창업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관심 많더라고요. 어, 사실 저도 이런 카페 하나 창업하고 싶다 이런 로망이 있는데, 그럼 추 기자님, 남양주에서 카페 창업하려면 어디로 가시겠어요?
힐스에비뉴 지금 디포레죠.
정답입니다. 그러면은 최 기자님 어디로 가시겠어요?
말해 뭐합니까? 바로 지금 디포레죠.
네, 두 분이 이렇게 동의를 하셨으니까 저희가 그럼 입지 자세하게 분석하도록 가보도록 할까요?
네, 가보실까요? 가시죠.
네, 근데 벌써 가시려고요? 근데 저희 커피 한 잔 마저 마셔 갈까요?
아, 그러시죠.
네.
마저 마시고 가시죠.
네. 네, 저희가 도농역 앞에 와 있습니다. 저희 사업지와 굉장히 거리가 가까운데요. 실제 걸어서 천천히 걸어도 약 팔 분 정도면 충분하게 갈 수 있는 거리라고 하네요.
네, 앞으로 이 도농역도 정말 많은 유동인구로 활기를 띨 것 같아요.
네.
네, 사업지가 그렇게 가깝다고들 하시니 직접 걸어서 확인해 보실까요?
네, 좋습니다. 그럼 저희가 직접 걸어가면서 사업지에 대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고고!
오, 이렇게 철도가 있네요.
음, 아, 뒤에 보이세요? 어.
그러네요. 음.
네, 저희가 지금 사업지로 가는 중간에 도착한 이곳이 바로 경의중앙선 철도 복개 및 공원화 조성 사업 부지입니다.
네.
길이가 총 오백구십사 미터나 된다고 해요.
네, 이천이십사 년에 완공되면 어떤 모습일지 너무 기대되는 곳 중 한 곳인데요.
맞아요. 네.
이 옆으로 보이는 황금산과 어우러지는 자연공원, 동네 분위기가 정말 멋지게 바뀔 것 같아요.
음.
마치 연트럴파크처럼 말이에요. 연트럴파크 다들 아시죠?
알죠, 알죠.
너무 잘 알죠. 여기가 그렇게 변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전에 저희가 이 지역을 교통 우수 지역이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세요? 실제로 힐스에비뉴 지금 디포레가 남양주 내 중심 상권 중에서도 교통으로 가장 뛰어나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이 진건지구의 다산 역세권이나 현대 아울렛 상권, 또 별내지구의 지식산업센터 상권 등을 통틀어도 교통이 참 우수한 편이에요.
네. 음. 음.
맞습니다. 여기가 바로 지금 지구 중심 지역이다 보니까 역도 가깝고요.
음.
단지 앞에 버스 정류장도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 시 참 편해요.
음.
뿐만 아닙니다. 자가용으로 가더라도 강변북로, 외곽순환로, 북부간선도로 접근도 쉽습니다.
맞아요. 서울에서도 굉장히 가깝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서울에서 경기 동부 지역까지 좀 중간 휴식지 역할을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네, 게다가 지금 지구의 유일한 대형 상권이다 보니까 주변 수요를 싹 흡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네.
네, 교통도 그렇고요. 여러 가지 시너지를 낼 만한 점들이 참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 여기 경의중앙선 철도 복개 및 공원화 조성 사업도 그렇고요.
맞습니다. 이렇게 사업지 앞으로 공원길이 쭉 조성이 되면 정말 얼마나 멋질지 저는 지금 생각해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분위기가 완전 깡패일 것 같아요. 완전 힙할 것 같아.
깡패, 진짜 최고죠. 맞아요. 새로 들어오는 만큼 정말 저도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또 저는 이 공간이 좀 트렌디하게 조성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어떠세요?
맞습니다. 가장 큰 장점을 꼽자면요. 외식, 쇼핑, 문화시설 등 선택권이 다양한 집객시설들이 많이 들어온다는 것, 요걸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 진짜 이런 멀티몰 하나 딱 챙겨주면 하루 종일 즐길 수 있잖아요.
음, 너무 좋죠.
저는 특히 이 영화 몇 편 하루 딱 날 잡고 쫙 보는 거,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도, 저도 딱 보는 거 좋아하는데요. 저희가 힐스테이트 지금 디포레 영상을 찍을 때 멀티플렉스 영화관 계획하고 있었다, 뭐 이런 얘기 드렸었는데요. 진짜로 멀티플렉스 영화관 입점 계획이 확정이 됐다고 합니다. 네, 역시 힐스 에비뉴라서 추진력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맛집도 기대되고요. 여기가 또 어린 자녀분들이 있으신 삼공사공 분들이 많은 만큼 키즈 컨텐츠도 잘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 그럼 너무 좋겠네요. 그럼 정리를 해보면 놀거리, 볼거리, 먹을거리까지 모두 모여 있으니까 이곳을 상징하는 좀 랜드마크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때요? 동의하시나요?
동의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힐스에비뉴 지금 디포레, 지금이라도 당장 놀러 가고 싶어요.
저도요. 지금 당장이요.
그럼 말 나온 김에 사업지로 한번 바로 가보실까요?
네.
사업지요?
네.
가보죠.
오케이, 보러 가시죠.
네.
오, 여기가 이렇게 사업지죠?
그죠? 음, 괜찮네요.
어, 네.
그렇죠.
이렇게 저희가 걷다 보니까 어느새 사업지까지 정말 금방 왔어요. 힐스에비뉴 지금 디포레가 이렇게 우리 뒤에서 아주 열심히 지어지고 있네요.
네, 실제로 보니까 또 규모가 어우, 엄청 크네요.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외관도 상당히 기대가 되네요.
저도요.
다산신도시 최대 규모의 중심 상업 용지라 그런지 역시 스케일이 남다르네요.
맞아요. 네.
스트리트형이어서 그런지 가시성 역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외경 디자인도 좀 미리 봤었잖아요. 좀 독특하다 이런 생각도 좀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이 수직 루버 패턴의 독특한 외경 디자인을 적용해서요.
음.
굉장히 견고하고 굉장히 또 입체적으로 보이더라고요.
음. 맞아요.
네, 화려하고 차별화된 입면 적용으로 멀리서도 한눈에 딱 띄는 것 같습니다.
또 근린생활시설과 판매시설, 문화집회시설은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삼 층까지 조성이 된다고 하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대형마트부터 뭐 식당, 패션, 뷰티, 레저, 병원, 영화관까지 정말 다양한 업종이 입점을 한다면 없는 게 하나도 없는 정말 최고의 공간으로 조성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야, 이 정도면 주상복합 중에서도 역대급 아닌가요?
맞아요.
이것만 해도 경쟁력으로 따지면 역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정말 대박인데 특히 더 대박 컨셉이 있어요. 이 가운데에 약 사백 평가량의 썬큰 광장을 마련을 해서요. 특별 쉼터 공간으로 만들고요. 이 안에 공개공지도 두 군데도 마련이 된다고 합니다.
와, 똑똑하다.
그쵸, 네.
사실 이런 상업시설은 복잡하고 피곤한 이미지를 주면은 두 번 오기가 좀 힘들거든요.
맞아요.
그런데 이런 쉬고 싶은 이미지를 딱 주면은 또 오고 싶게 만들잖아요.
음.
이건 진짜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네, 정말로 없는 게 없네요. 이렇게 장점이 많으니까 힐스 에비뉴도 완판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또 추도사님이 이번에도 예상을 해주셨어요. 예상이 아주 적중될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이 드네요. 또 여기다가 배후 수요도 정말 여기가 풍부하잖아요. 저쪽에 행정법조시설들 기억하시죠?
이곳이 많은 인구 유입과 수요에 비해서 상가 공급이 좀 부족한 상황이잖아요.
네.
그래서 특히 이 힐스에비뉴 지금 디포레에 벌써부터 관심이 쏟아지고 있다고 하네요.
네, 저쪽에 보이시나요?
네.
저기가 바로 국가가 픽한 행정 및 법조시설 부지잖아요. 저희 한번 직접 가서 확인해 보실까요?
네. 네, 직접 가볼까요? 네, 가도록 하시죠.
네, 가보시죠. 네, 이쪽입니다.
네, 이쪽 이렇게인 것 같아요.
쭉, 쭉. 보이시죠? 네, 어, 어.
맞아요. 네. 네, 저희가 이렇게 또 이동을 했습니다. 정말 저희 사업지와 가까운데요. 이곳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그냥 뭐 점심시간 이용해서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거리인 것 같아요.
네, 딱 상상을 해보세요. 여유롭게 브런치를 즐기고 막 그런 그림이 그려지죠.
네.
네, 맞습니다. 여기 근무자만 약 만여 명에 이른다고 하니까 그분들은 가장 큰 프리미엄을 누리실 수 있게 됐어요.
네, 그래서 제가 좀 전문적으로 조사를 해봤어요. 경기도시공사의 공동주택용지 공급 공고에 따르면요. 지금 지구 내에 만 삼천여 세대의 배후 수요가 있고요.
또 다산 신도시 내에 지식산업센터가 모두 입주하게 되면 직장인 수요도 상당수 예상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뭐 편의시설이 가까워서 좋고 힐스 에비뉴는 또 수요가 많아져서 좋고 서로 좋은 윈윈하는 관계인 것 같아요.
네, 뭐 지금 분위기도 너무 좋지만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모두 갖춰진다면 정말 완벽한 신도시가 될 것 같아요.
네, 진짜 완벽하죠.
네.
그리고 앞에 전국 여섯 번째 규모의 정약용 도서관과 경기 시청자 미디어 센터, 그리고 다산 체육문화센터 등 이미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곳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 거기에 힐스 에비뉴 지금 디포레까지 더해진다면 문화시설을 이용하러 와서 상업시설까지 즐길 수가 있는 거죠.
음. 와, 정말 모든 걸 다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좀 정리를 해볼게요. 키즈부터 십 대, 이십 대를 위해서는 교육과 체험이 가능하고 또 성인들을 위해서는 쇼핑과 문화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전 세대가 모두 이용할 수 있는 휴식 공간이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정말 앞으로 이 주변이 어떻게 변모하게 될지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야, 야, 이 이현진 기자님의 신박한 멘트 정리.
감사합니다. 깔끔했나요?
아, 최고네요.
네, 감사합니다.
아, good이네요, good.
네. 네, 저희가 오늘 이렇게 힐스 에비뉴 지금 디포레가 들어설 다산 지금지구 주변을 쭉 돌아봤는데요. 어, 저는 돌아보니까 더 확신이 생기는 것 같아요. 어떠세요?
네, 맞습니다. 이제 상업시설도 브랜드에 따라서 흥행이 좀 갈리잖아요.
맞아요, 네.
이 힐스 에비뉴는 명성만큼 흥하리라고 봅니다.
저희가 본 것처럼 편리한 교통, 지금 지구의 중심 상권, 그리고 배후 수요까지 모든 것을 다 갖췄으니 이제 남은 거는 대박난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전 세대를 위한 좀 독창적이면서도 트렌디한 컨텐츠들까지 좀 많이 생길 것 같은데요. 많은 투자자분들과 창업자분들도 저희가 돌았던 이 루트대로 한번 쭉 이렇게 와서 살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목해주세요. 계약금 오 퍼센트, 오 퍼센트 분납에 중도금도 무이자라고 합니다.
아, 역시 이 힐스테이트 지금 디포레에 들어오는 힐스 에비뉴니까 다르네요.
네. 네.
아, 완공일이 손꼽아 기다려집니다. 언제라고요?
네, 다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입점 예정입니다. 남양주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힐스 에비뉴 지금 디포레, 다들 오픈 일정 알람 설정 꼭 하시고요. 우린 다음 또 사업지에서 만나 뵙기로 하겠습니다. 인사할까요? 안녕!
안녕.
아유,
아,
네, 어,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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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생하셨어요.
어, 고생했어.
그러니까. 근데 보니까 어때요?
네.
햇살이 뜨거웠어요. 이제 밥 먹으러 가야죠.
오, 하는데,
네, 여기가 그래도 입지가 진짜로
근데
그쵸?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도농역 저도 와봤는데 되게 좋더라고. 가깝고.
음.
그죠?
그리고 지금 보면 계속 사람들 엄청 왔다 갔다 하니까, 어, 막
오, 왜 이렇게 사람들 많이 와?
유동인구가 너무 많아. 그쵸?
벌써부터?
어, 그러니까.
어. 요즘 내 좀 친한 형님도 어, 집을 못 사.
상가 알아보고 인스타 많잖아.
음.
아, 요즘 규제가 너무 심하잖아.
왜냐면 주택 규제가 많아서 집을 못 사가지고 섹션 오피스나 상가 이런 거 되게 많이 보시더라고요.
맞아. 응, 맞아. 아, 근데 수익형 부동산은 요즘에 똘똘한 한 채 해야 돼요.
주, 주변에도 많이 묻거든요.
음, 음.
그런 식이에요. 음.
그러니까 주변에도 보면 돈 많은 형님들이 묻거든. 이제 부동산 아니까 어, 막 어, 어디
어, 어디 사야 되냐 물어보지.
아니, 근데 이번에 오 퍼센트 분납 가능하니까 어,
사야 되나 본다.
이거?
저같이 돈 없는 사람들도 해도 될 것 같아.
어, 제가 추천 먼저 하려 했는데 하려 먼저 한다고?
그러니까. 아, 제가 먼저 할 거예요.
너 할 거야?
<laughs>
<laughs> 어.
어.
해볼만 하지.
아, 진짜 해보려고.
해볼만 하지.
응.
어,
이 정도.
아, 저 카페 창업하고 싶어.
주변에 물어보면 추- 추천도 하고 좀 그래야겠다.
응, 응.
밥이나 먹으러 가실까요?
그럴까요?
어, 밥 먹, 배고프다.
배고프다. 가자.
몇 시냐, 몇 시냐.
먼저 갈까요? 몇 시야?
어? 사십 분. 가자, 가자.